안녕하세요. 아유, 눈이 또 많이 왔습니다. 너무 예쁘네요. 푹푹 이게 막 이렇게 푹푹 꽤, 꽤 많이 왔습니다. 아주 그 쌀애기 비가 지금도 약간 오고 있는데요. 지금 2025년 오늘 3월 3일 지금 연휴 끝날입니다. 3.1절이 토요일이고 어제가 일요일이다 보니까 오늘 월요일이지만 하루 더 대체 공휴일로 노는 거죠. 이 눈이 앞으로 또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눈이 온 게 지금 너무 예뻐서 처마 밑에 지금 물이 똑똑 떨어져요. 왜냐하면 영상 한 1도 2도 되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눈은 왔지만 바로 지금 똑똑똑똑 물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날씨가 추웠으면 그 고드름이 생기겠는데 고드름이 거의 생기지 않고 있습니다. 날씨가 따뜻하다 보니까 그냥 물방울로 떨어지고 있고요. 너무 예뻐서 집안에 그냥 있을 수가 없어서 제가 오늘 나와서 이거 보세요. 꽤 많이 왔죠? 자, 오늘 한번 산행을 하면서 설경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아직 좀 싸늘하긴 한데 날씨가 걸어보겠습니다. 집을 나서서 제가 트럭을 탈 때는 이렇게 눈이 오기 전날 밖으로 차를 저 길가로 내놓고 그랬습니다. 왜냐하면 트럭은 이 눈길에 빙판에 아주 쥐약입니다. 후륜이다 보니까 힘이 없어요. 그냥 뱅뱅뱅 막 돕니다. 트럭은 체인 감지 않는 한. 지금 너무 예쁘죠?
눈꽃이 폈습니다. 아이고, 바람이 너무 불어서 저기 그늘 막 막아놓은 그냥 다 자빠졌네요. 열리고 이따 정리를 해야겠습니다. 자, 산 쪽을 향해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. 고양이 발자국, 너와집 전경, 눈은 너무 예쁩니다. 잘 찍어서 옛날 같으면 카드 만들어서 크리스마스 카드를 만들어서 여러 장 만들어서 보낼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. 저 천왕봉은 지금 아직도 눈발이 날리기 때문에 저 뒤에 천왕봉은 안 보이고 앞산만 보이네요. 날씨가 푹하니까 뭐 이 눈 녹은 물이 계곡에서 흘러내려온 물이 개천 콸콸 흐릅니다. 눈이 쌓여 있으니까 뭐 동네가 원래도 조용한 동네가 아주 너무 조용합니다. 올 겨울에 지난해 그러니까 1월, 12월? 12월에도 좋은 것 같은데 1월을 들어서면서 정말 눈이 많이 왔습니다. 그리고 1월까지는 12월, 1월에는 그래도 아주 예년보다 따뜻한 겨울이었는데 2월 들어서면서 굉장히 추워졌어요. 그렇다고 해서 뭐 옛날 같이 춥지는 않은데 옛날에는 막 영하 25도, 지금 뭐 내려가 봐야 영하 10도. 큰 길은 이렇게 역시 한번 치워준 것 같습니다. 치우고 가서 양쪽으로 이렇게 눈들이 치워져 있고요. 뭐 여기까지만 나오면 사실 나갈 일 수는 있는데 오늘은 나갈 일이 없습니다. 나갈 일이 있어도 그냥 참고. 이게 눈 많이 왔네요. 생각보다 싸래기 같이 와서 얼마 안 쌓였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상당히 많이 쌓였네요.
그리고 이제 집 두 개를 지나가면 바로 등산로죠. 계곡을 오늘은 한번 보여드릴 겁니다. 절이 여기 개인 절, 조계종 스님이 개인 절을 져놓은 게 있는데, 스님은 뭐 출타 중이신 것 같고 차고에 차가 없는 거 보니까 풍경 소리만, 절에서 풍경 소리만 들립니다. 조용합니다. 사람들이 뭐 집에서 나오질 않으니까 집이라고 여기 동네는 서너 집밖에 없기 때문에 가뜩이나 조용한 곳에 아주 뭐 오늘 정말 조용하네요. 여기 절인데 풍경 소리만 들립니다. 눈 밟는 소리 들리시나요? 뽀드득 뽀드득. 어이구, 이건 이 발자국은 이게 고양이는 아니고 고라니 같으네요. 고라니 발자국으로도 좀 큰 발자국이네요. 이게 오늘이 3월 3일인데 앞으로도 눈이 이 정도 올지 궁금합니다. 돌담 사이사이에 이렇게 눈이 얹혀 있는 모습이 너무 정겹습니다. 저는 돌담을 참 좋아하는데 이렇게 눈이 쌓여 있는 돌담의 모습도 너무 예쁘네요.
소나무, 눈이 오면 소나무들이 제일 예쁘죠. 눈이 소복하게 쌓이니까 겨울에 이파리 달고 있는 건 소나무니까. 일단 여기서 잠깐 끊고 이거 일부로 하고 이제 그 계곡으로 들어서는데, 계곡으로 들어서서 다시 2부를 찍겠습니다. 기다려 주세요.